외들을 바라보시는 우리 어머니, 친구분들이 오셔서 예산 아지트에서 하루 묵으셨어요. 아침에 일찍 일어나 이렇게 차 한 잔으로 시작합니다. 수십 년간을 함께하는 지인이 있다는 건 참으로 행복한 것 같아요. 어디 모셔갈까 하다가 가까운 도고온천에 모셔갔어요. 기다리는 동안 저는 가까운 카페에서 일도 보고요. 예산시장도 둘러보았습니다. 집에 돌아와 보니 굴뚝 청소가 한창이더라고요. 이번 겨울 저에게 기쁨을 준 이 난로가 최근 들어 불도 안 지펴지고 연기도 자욱하게 끼는 현상이 있는 거예요.
문틀이야?
그래서 남편이 마음 먹고 굴뚝 청소에 들어갔네요. 꽉 막힌 재들을 털어내고 나니까 온 집안이 재투성이인 거예요. 이렇게 많은 재들이 나왔어요. 한편 하늘은 너무 이쁜 거 있죠. 저희가 청소를 마치는 동안 엄마는 3일 동안 손수 끓이신 곰국을 소분해서 나눠주시고 당장 먹을 건 이렇게 끓여주셨어요. 재밌게 맛있게 먹었고요. 다시 건강해진 난로. 근본 원인을 해결하며 다시 건강해지는 것은 국룰입니다.